안녕하세요, 조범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를 곡은 바로 요거, 요거 연필 노래. 제비꽃도 있네. 그래, 다시. 노래 빨간 연필을 사라고 보면 노란 연필이 더 예쁜 것 같고, 노란 연필을 사라고 보면 파란 연필이 더 예쁜 것 같다. 빨간 연필, 파란 연필, 파란 연필 다 사고 싶지만 돈이 없어 그냥 노란 연필만 샀다. 눈빛 열어보니 조그만 아기 연필이 따뜻한 엄마 품에 가만히 누워있다. 빨간 연필을 사라고 보면 노란 연필이 더 예쁜 것 같고, 노란 연필을 사라고 보면 파란 연필이 더 예쁜 것 같다. 빨간 연필, 노란 연필, 파란 연필 다 사고 싶지만 돈이 없어 그냥 노란 연필만 샀다. 제비꽃 한번 골라볼까? 제비꽃.
햇빛꽃이 생글생글 운다. 햇빛꽃이 하늘로 보고 웃는다. 우리 피아노 참 이쁘다. 햇빛꽃이 생글생글 웃는다. 햇빛꽃이 하늘 보고 웃는다. 우리 우리 피아노 눈 참 이쁘다. 감홍씨? 감홍씨? 강아지 빨간 예쁨으로 나 놀린다. 그대로 다 던지니까 던지면 싫어, 던져보 싫어. 헤헤 아마다지롱 아마지롱 한다. 눈에 동시에 두고 보자. 자꾸 자꾸 덤비기를 해도 끝까지 안 떨어진다. 신나의 강에 북으로.